모처럼 산에 한번 왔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전나무가 큰 게 하나 있어요. 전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저기 보면 벌통, 토종 벌통을 뒀어요. 여기서 그 마을까지는 거의 6km쯤 돼요. 산을 넘어야 돼요. 근데 저 벌통을 갖다 놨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여기 보니까 바닥에 보니까, 이게 전나무 같아요. 분비는 아니고 전나무 같은데, 전나무 상황이 이렇게 새끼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붙었죠, 누런 거. 전나무 상황인데, 그래서 제가 쭉 훑어보니까 저기 꼭대기에 커다란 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잘 보이시는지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 하나, 위에 하나. 요거는 작아 보여도 꽤 큽니다. 이거 잘 안 보이는데, 형체가 조금 더 잘 보이네요. 요거 두 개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높아요. 저기 위에 있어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고 사진만 찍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왔고, 여기 이 전나무가 또 해필 또 이렇게 경사, 또 절벽지예요. 이렇게 꽤 경사가 심합니다. 떨어지면 안 되겠죠. 여기인데 하나, 두 개, 큰 게 두 개 있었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고, 아쉬워서 확대를 하고 가장 크게 확대를 해봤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이것도 아주 예쁜 나무 가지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커요. 이것도 저쪽에서 찍으면 더 클 텐데, 그리고 가지 가지마다 겨드랑이에 조그만한 것들이 다 붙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크려고 이제 붙었죠. 이렇게 아주 어린 것들이 여기도 여기 이제 커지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파리, 모기, 그리고 등에 샤팔 있죠. 등에까지 덤벼들어서 찍기도 어렵다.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토종 벌통을 두었어요. 근데 이제 벌이 안 들어왔고, 아쉽게도 벌통 입구를 자세히 보면, 벌 들어가는 구멍에 보면 그 톱밥 같은 가루가 있는데 벌레들이 들어가서 나무를 갉아먹은 것들, 갉아먹고 흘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건 끝났어요. 생명이. 벌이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이걸 메고 왔다는 것도 참 대단한데 여기까지입니다.